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앵그리버드 투. 예, 오늘도 킹피그 패닉에서 때 아닌 개고생을 하고 가디티 킹클 부트캠프 들어가는 닥터허입니다. 아이고 힘 빠져. 아, 저 롤 아니요, 못해요. 롤 못해요. 그냥 아예 못해요. 예, 롤은 못하고요. 아이고 이런, 앞쪽에 이거 마틸다 나와야지 딱일 것 같은데 저 앞에 야스오 새끼도 있고, 하다못해 저 모빌 같은 놈이라도 좀 터치고 봐야 되겠죠 아마도. 지금은. 어 그래 그래 나무떼기로 바꿔준다면은 참으로 어, 나쁘지 않지. 차라리 낫지, 그죠? 역시 믿고 쓰는 우리 중장비 테렌스 큰형님 잘했어. <clears throat> 사실 그리고 롤은 사실상 임시로라도 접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내가, 내가 이거는 엘소드에서도 던전 위주로다가 그것도 혼자 도는 거 위주로다가 하는 게 이유가, 내가 심각하게 못하거든. 이런 고인물들 게임을 갖다가 심각하게 못해요. 늦게 시작하기도 했고 그래가지고. 그런데 내가 아주 그냥 생짜 진짜 뉴비가 들어가 버리면은 그냥 뭐 급한 망하는 거예요. 망하고서 특히 내가 또 라인전도 더럽게 못해가지고 정도 그렇고 제일 좋아하는 캐가 헤카림이라고 정글챔이기도 해가지고 그렇고 정글을 가급적 하려 그러는데 정글도 겁나 어려운 포지션이라면서 내가 했다간 그냥 망하는 거지. 그 판은 사실상 사 대 오로 싸워야 돼요. 더군다나 헤카림 그것도 완전 성장에 의존해야 되는 그런 챔이라며. 물론 헤카림만 쓰진 않을 거지만 리신도 쓰고 그브도 쓰고 뭐 트런들, 그리고 또 누가 있었지? 아, 탈론! 탈론 등등. 암튼 정글챔 위주로 좀 써보고 싶어가지고 정글 위주로 하고 싶긴 했는데, 근데 암튼 내 실력으로는 못해요 그거. 사 대 오로 싸워야 되는데 그것도 정글 없이 싸운다고 생각해봐. 그 판을 이기겠냐고요. 정글 없는 쪽에서. 무조건 질 수밖에 없지. 괜히 못하는데 괜히 꼈다가 민폐만 끼치긴 싫어서 그래요. 그래서 내가 롤 잘 안하고 엘소드도 혼자서 던전 도는 거 위주로 하는 게, 그래서 그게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.
와, 이거를 또 노가리 털고 이러는 와중에 할 스트라이크 뽑는 거 봐라. 보셨죠? 앵버투는 이렇게 좀 뭐 할 게 있기라도, 아니 할 게 있다라기보다는 육 년 고여가지고 육 년 동안 했다 보니까 고여서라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. 롤이었어 봐요. 일찍 시작하거나 하지 않는 이상 난 내가 속한 팀은 그냥 일방적으로 지고 그냥 두드려 맞는 거지. 그리고 솔랭 같은 거였으면은 나만 신고 겁나게 얻어먹고. 이거는 앞쪽을 스텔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다. 그나마 내가 엘소드는 하는 게 뭐냐면은, 엘소드도 물론 여럿이 할, 여럿이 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혼자서 할 수 있는 컨텐츠, 혼자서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도 명백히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그거지 뭐. 혼자서 던전 위주로 돌기. 대전을 하려 그래도 엘소드가 워낙에 고여야 말이지. 엘소드도 은근히 고인 게임이에요. 아, 저거 스텔라 없었지? 여기 원래 스텔라인 줄 알아 그래가지고 스텔라로 하려고 그랬는데, 아, 스텔라 아니고 버블스였구나. 자세한 얘기는 좀 나중에 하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, 뭐 지금도 얘기는 많이 했지. 롤 안 하는 이유라던가 엘소드라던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선 말이죠. 아이고 젠장! 아이씨, 괜히 썼다. 미친 마틸다 괜히 썼어. 그죠. 그리고 앵버투가 원래 기본적으로 보통 혼자 하는 게임이고, 뭐 팀 한꺼번에 막 들어가지고 레이드라던가 그런 거 없잖아요. 예. 그 와중에 많이 갔네. 아까 마틸다 안 썼으면 거기서 저, 아까 마지막 방에서 점수 그래도 조금 더 뽑아먹거나 할 수도 있었는데 나도 참 성질 급하다. 자, 이번 가디티킹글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닥바 닥바 닥바.